레지던트 이블 3 리메이크죠. 음, 월월일일 발매 예정정이요요작합합시중중어요요안 돼. 그럼 유튜브 올릴 수가 없어요. 컨트롤 설정 켜기 자동 h 장 켜고, 감소. 감 t r 제일 마이너스로 되어 있네. 조준 지연 끄기. 진동 켜기, 카메라 그냥 다 기본으로 잡아놓고 시야 각을 조절할 수 있구나. 들어가서 확인해 보고요. 디스플레이 HDR 꺼놨고, 조준점 빨간색, 흰색, 녹색, 파란색. 턴을 키고, 오디오 음성 만땅 BGM. 다이나믹 레인지 켜고 체험판 게임갑시다이 게임은 체험판입이다 정식 이매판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저장 이는 불러오기 기능을 이용할은 없습니다. 새로운전염병은이서운 속도로 퍼지고 있으며 이미 도시 곳곳을 돌아다니는 시체들속이 침투되어 게다 도시를 잠깐이게게 It's fine young lady could use our help. Wow, could it be Carlos, you didn't even think to ask fine young lady her name. She is an elite operative of RPD Special Tactics and Rescue Service. Her name is something Valentine. It's Jill. Yeah. Nice to meet you, Jill. I am UBCS, platoon leader Mikhail Victor. My team was sent here to rescue civilians. Oh. Right. How's that going for you? This city is completely cut off. Isolated. Most of the 100,000 civilians will wind up dead. Uh, correction, undead. My platoon has suffered serious losses. Just keeping them alive is more than I can manage. Well, you can thank your corporate overlords for that. Yes. Well, we are doing all we can. If we can get this subway train moving, we can evacuate some survivors. But we need help. My men cannot do this alone. I'm in. But I am on their side. Not yours. Oh, hey. it's cool. We all want the same thing. Thank you, Gio. All right, super cop. Here you go. We can use this to stay in contact. I know what a radio is. Okay, first things first. We need to get you geared up. Head up to street level. You'll find supplies there. All right. s 준선 빨간 선 m e bags o s h a k e it t v e n o t h i n g that I miss. 화약 제조법, 화약 두개건총 되고요. 화약 고급화약은 산탄, 고급화약 두 개는 매그넘. 지금 조합 못 하죠? 이게 끝인가 본는데 음. 잠깐만요. 조준. 제일 마이너스인데 왜 이렇게 빨라? 올리면 느려지나 감속이? 세칸. 너무 빠른데? 오케이. 좀만 더. 기억바람님 어서 오세요. 제일 중요해 조준이. 가운데. 오케이 느리다 가자. 되게 근데 저기 이동하는 게. 예, 구시 알은 되게 부자연스럽네요. 아는 조준 기다렸다가 들어가야 되는데, 조준점이 모아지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서 한참 걸려. 라쿤 시티. So what's the plan? The old tanks got me clear in the tracks. You might get the subway infrastructure back online. And how do I do that? Let's start by restoring power. 길로 나가면 변전소 있지. Copy 이거 먹으면 지도 되는 건가? 그건 아니네. 화약. 화약. <laughs> 약초, 화양, 약초, 그게 스프레이가 되는 건가? 까먹었네. 이거 예전에 저거를 이거 다부셨지나 네네, 뭉쳐야겠죠. 그러면 뭉치라고 준 거지, 뭐화약 그다음에 빨갱이 파란 게 스프레이가 되는 거지. 조합 빨빨 완전히 회복시키고 잉. 똑같나 이거 R을 누르면은 저게 되는 거? 자동으로 먹어지는 거? 약초 제조 녹색은 고효능 녹색, 빨강은 최대 효능 스프레이는 너네들이 못 만드는 거니까 보이는 대로 모아두도 아직 안 되구나 스프레이는 체험판에서 못 만드나 보다 랜턴 없네 아직 제가 기본적으로 작구나. 여우기 AM 모아지면 한 방에 안 가시네. 봅시다. 지하철역 나가서 앞으로. 안는 키는 안는 키가 없네 지금. 아이고. 뭐야 세 방이야? 이 자, 오맞이야맞야돼 <laughs> 선발, 선발, 응. 선발. 아, 세발 너무 무리 쓰는데? 너무 많이 쓰는데? 보급 안 되네. 킥스트 찾아야 되고 튀어나올 것 같다. 얘네. 그쵸? 나 근데 빨간색으로 저걸 해놨는데 왜 저게 됐지? 카메라 조준시 디스플레이 아 흰색으로 되어 있군요. 조준점만 빨간색으로 되어 있었구나 그래픽 되게 좋은데 자, 백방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아이야. 여긴가 보군. 차가운 눈빛으로 놀아줘야지. 저거 터뜨리는 건가보네 어, 어어 아 그냥 아 아오 뭘 주워야되나보다 그죠 차가운 눈빛으로 쳐다보라는데 너네 지금 키카드 가지고 있는 애니? 아니 음, 아니 괜히 쐈다가 초라까거 같은데? 음, 목표가 화재 진압. 여기 저 시체! 소방관 시체 있어 앞에. 아닌가? 저 빨간 거 터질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이거이거이거 스탑스탑 스탑스탑 다다다다다다다예예다 o p 예, stop 예, stop 예. s t 여기 있나 보다. 아, t 다 p stop stop s 알씨 칼로 긁을까 마지막은 아씨 칼로 긁을까 총알 아킬렸다. 가냥 아, 왜끓는데 망했네. 아, 못뭐 잡겠다. 칼로 절대 어림없다. 칼, 칼, 어림없어. <laughs> 칼 어림없다. 아, 근데 세 방식 장이 거. 에반디? 어 크리티컬이야, 이건? 흠. 몇 대를 뜯 맞은 거야? 너무 먼건조준 못할 것 같은데? 얘부터 잡을까? 신중하게 몇발 남았죠? 14발. 두 발에 어떻게 보내는 거지? 목 맞으면 네 발이야, 씨. 오? 어? 안 죽는다고? 너무하네. 와, 아, 씨, 총알 개아깝다. 원래 이렇게 잡아야 되나? 탄이 너무 많이 닿는데. 칼질로 잡으려다가 이거 터지는 거였던 것 같은데 아 왠지 느낌이 그랬던 것 같은데 써볼까? 아 이런 젠장 젠장 어쩐지 총알 너무 많이 쓰더라 인간적으로. 어 이거 뭐야? 그럼 여기는 기, 이 길은 뭐지? 아, 맨날 말려 죽고 막 그랬는데, 랜턴은 없네요. 지금 올라가는 길, 이 건물이 이렇게 커 열린다. 큰일 났다 어, 랜턴 생겼다. 그럼 아까 주지 일어날 것 같지 않네요. 사물쇠다 엄브렐러에 새로 나온 양모제가 날개 돋친듯 팔리고 있다 뉴스에서 말하는 일련의 폭력 사건들이 나를 불안하게 해서 금고를 하나 장만해야겠어 비밀 어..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사람은 나와 나의 아름다운 악과.. 큐리? 커리? 나의 아름다운 여자애가 알고 있네 이 여자는 아니겠죠? 얘가 테이치맨님어서 오세요. 오. 붙으면 근거리에서 두발 나오는구나 근거리. 루키오님어서 오세요. 아이 총알 아까운데 이거 보시게. 아름다운 친구 어디니? 권총. 한대 맞고 살겠지 지금? 네가 커링가 큐링가 그거니? 찾아야 되네. 다시 1층으로 온 거죠. 1층길부터 들어가자. 아, 이거 복잡하네요. 이 건물 전체 다 둘러보고 금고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3층. 1층은 안 둘러봤죠. 위에서부터 내려가자. 발자국 소리 나는데? 여기 뭐 있다. 여기도 이거 있다. 총소리 깨나? 나이스, 빨간 약초. 완전 회복이죠? 랜턴 키는 방법은 따로 없나 보네. 수? 저, 여기 요, 건물 뒤에 뭐가 있었나봐요. 아름다운 여자를 찾아야 되는데. 응. 아야, 게이드? 사다리. 여기 아까 거기죠? 1층 가자. 한대 맞고 안 죽겠지, 나? 튀나오는게 많은데 봐. 얘가 아름다운 여잔가? 탄 든든합니다 이거는 열쇠가 따로 있어야, 있어야 되는 건가? 총으로 못부시나못부시네 키친, 주방. 약초. 아, 여기 세이브다. 아, 이제. 아, 따를 수 있다, 이제. 오케이. 창고. 선물 안 주네. 세이브까지 같이 못 하나? 세이브 없나? 그 아름다운 여자는 그럼 어디 있는 거지? 아, 나 이제 깔수 있다 이거. 그죠? 어, 이거 할수 있다. 어, 이건 못 하나 보네. 소화기를 할수 있나 보다 그죠. 한놈 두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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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로 로 여기. 여기에 아름다운 그 여자애가 있는 건가? 금고 열어보고 싶은데 왜왜 안는 왜 키가 없지? 오길 완전히 모은 다음에? 네바야, 네발은. 진짜. 타임. 호수 있네? 아오 하나 먹자. 두 칸짜리나 이겠지. 오케이. 야너오셨어 아까 안 죽었나 보다. 지하철 직원. 아, 어... 늦기 전에 산탄총을 챙겨 하다 상자에 넣어 놓으면 누가 훔쳐 가지는 않겠지. 위기가 닥치면 사슬을 절단하고, 산탄총을 사슬 사용해. 사슬... <laughs> 산탄 집어 들어갈 공간이 없는데? 자를 수는 있는데? 그죠? 산탄 두칸 아니야? 내가 알기론 산탄 두 칸짜리인 걸로 아는데? 이렇게 여긴안 되죠. 잠깐만요. 이렇게 뒤 도는 거고 인벤 터져 나가네. 조합도 안 되잖아. 일단 소방 옷을 어떻게 하고 다시 먹으러 와야겠는데요 수류탄 <laughs> 들어갈 자리 없어. 이 50발 넘게 잡히나? 49발 이거는 아직 키가 아예 활성화가 안되네 수류탄 챙기고요 오케이 왼쪽에 일단 호.. 소화기 쪽 갑시다 여기 위치가 선탄이.. 안되고 막 그렇게 막 그러진 않겠지? <목소리> 체크포인트 제작됐다 오와 타노스 타노스 형님이다 오! 형님! 아 형님! 아 대쉬 눌렀는데 아, 여기 또 리젠 됐어. 샷건 가져가야 되는데? 큰일났네. 그러면 타노스 형님이 사라졌겠다, 그죠아씨 여기 애들 있네. 우와. 철창 축수다 우와 아니 형님 아씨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이야 20분 파괴된 인형 개수가 20개나 있었어 근데 인벤토리가 없어서 뭘 넣을 수가 없다 재밌겠는데 금고 못 풀었네. so m a 오편 때는 초반에 진행하고 보는인 벤토리도 늘어나니까 잠깐 먹을 수도 있는데. 밀려온다 y l o c k s t i c k y y o u b e t t e r h u s Let's o r r y s o r r y Let's do Let's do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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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do t 어? 잠깐만요? 일반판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바이아저도 일반판이 79,000원이야? 일단 뭐.. 데모판은 그냥 가만 보려고 한 거라서 안에 뭐 퀴즈 같은 거는 또 본편에서 해야 또재밌으니까 데모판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정식 발매되면 딜로 구매해서 새벽 1시에 플레이하도록 할게요.